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바라보이는 것은 인도고무나무를 이렇게 여기 가지치기에서 여기 두 개의 가지가 올라온 어, Y자형 인도고무나무입니다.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생각보다는 아무래도 덜 자라는 것 같아서 음, 같은 화분에 그대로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분갈이 하려는 거니까 이거를 빼내고 그래서 다시 제자리로, 어, 그러니까 비료만 더 집어넣으려고 그런 분갈이를 해보려 합니다. 이때까지는 계속 화분을 키운, 좀 더 큰 화분으로 계속 옮겼는데 어, 이 정도 화분이면 굉장히 커서 더 큰 화분으로 옮기진 않고요. 그냥 제자리, 그러니까 그 화분의 크기 그대로 어, 하려고요. 음, 잠깐만요. 혹시 영양분 부족으로 모자랐나 했는데요. 제가 이 화분에 옮겨 심을 때보다 뿌리가 덜 발달됐네요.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아이가 잘 못 자란 거지 영양분 때문만은 아닌 것 같네요. 어쨌든 어, 다시 그 자리에 분갈이를 하려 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